안녕하십니까. 인하대학교 졸업생 김다빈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건국한 그리고 인하대학교를 창립한 이승만 대통령을 가장 존경합니다. 그래서 이승만 정신으로 세워진 인하대학교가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세계의 건국 대통령이 제안하고 직접 세운 학교가 또 어디 있겠습니까?
맞습니다.
인하대학교는 천구백오십이 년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제안하고 미국과 협력으로 천구백오십사 년 개교했습니다. 즉 인하대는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과의 협력을 통해 만든 위대한 애국학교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인하대학교를 설립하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천에 미국 엠아이티와 같은 최고 수준의 대학을 설립하고 싶다. 그러나 지금 인하대학교 그리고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자유민주주의의 정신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공산주의자들과 반 이승만 세력들은 거짓 역사를 퍼뜨리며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흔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건국을 부정하고 이승만 대통령을 독재자로 몰아세우며 자유민주주의의 체제를 방-, 파괴하려고 합니다.
맞습니다.
대한민국은 제대로 된 역사를 배우지 못하고 있으며 그 결과 공산주의 세력들이 민주주의를 가정한 폭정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의 정신을 되찾아야 합니다. 과거 저는 대학을 다닐 때 이상했습니다. 분명 독재자라고 배운 이승만이 왜 국민들의 문맹률을 없애려고 했으며 또 교육의 일환으로 인하대학교를 설립했는지 의아했습니다. 독재자라면 국민들을 멍청하게 만들고 똑똑한 사람들은 저 캄보디아의 킬링필드처럼 처참하게 죽여야 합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오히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과 산업기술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셨고 그 증거로 이 인하대학교를 설립했습니다.
맞습니다.
인하대학교 학우 여러분, 졸업생 여러분, 교수님들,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진짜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조선시대는 양반과 쌍놈이 구분되는 철저한 신분제 사회였습니다. 조선의 모습은 북한의 주체사상과 비슷했고 조선시대의 지배층이었던 이 지주 세력은 일제강점기에 친일파로 활동했습니다. 일제가 패망하고 미 군정이 들어서자 이들은 친미 세력으로 갈아탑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을 초대 대통령으로 세우며 한 가지를 요구했습니다. 이승만 선생을 대통령으로 받들 테니 대신 기득권을 보장해달라. 즉 조선시대부터 내려오던 신분제 사회를 신생 대한민국에서도 유지하겠다는, 유지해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승만 대통령은 그들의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건국 대통령은 평생 신분제를 혐오하셨던 분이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에도 너무 가슴 아프지만 일본, 일본 놈들로 인해 양반 쌍놈 제도가 없어진 건 속 시원하다 라고 하셨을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신분제를 원하던 지배 세력을 철저히 배척하고 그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고 국민 편에 섰습니다.
맞습니다.
이에 반발한 이 세력이 반 이승만 세력. 여러분, 이 반 이승만 세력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오늘날의 저 더불어민주당, 저 더불어공산당의 뿌리입니다. 이 세력은 이승만 대통령을 쫓아내고 박정희 대통령을 반대하고 전두환 대통령을 반대하며 이 대한민국을 망쳐놨습니다. 이들은 겉으로는 민주화 세력이라고 포장하지만 본질적으로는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세력입니다. 만약 이승만 대통령이 그들을 버리지 않고 그들에게 기득권을 보장했다면 대한민국은 건국 당시부터 필리핀이나 중남미 국가처럼 부정부패로 망가졌을 겁니다. 그러나 이승만 대통령은 토지 개혁을 단행하며 대한민국을, 이 대한민국이 공산주의로 넘어가는 것을 막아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누가 진정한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까? 그 후 박정희 대통령이 등장하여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대한민국 위에 강력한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한강의 기적을 이뤘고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로 성장했습니다.
맞습니다.
유럽은 삼백 년에 걸쳐 발전했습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위대한 지도자가 있었기에 불과 삼십 년 만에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맞습니다.
이게 바로 국뽕입니다.
맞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자부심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다 김대중이 들어서고 김일성을 찬양하는 주사파, 즉 운동권 세력을 정치권에 끌어들입니다. 이 주사파는 대한민국 정치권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지우고 역사를 왜곡하며 대한민국을 적화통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제주 사삼 사건과 같은 역사적 사건들도 바로 보아야 합니다. 그 사건의 본질은 공산주의 세력인 남로당의 주도하에 벌어진 반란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역사는, 역사는 감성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입체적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잘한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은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반 이승만 세력 더불어공산당은 거짓 선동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합니다. 만약 그들의, 그들이 원하는 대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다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는 무너질 겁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의 세력은 더욱 강해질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야 합니다. 국가 세력은 절대 용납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절대 타협이란 없습니다.
맞습니다.
하고 여러분, 우리는 이제 선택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할 것인가, 아니면 반국가 세력의 거짓과 선동에 무릎 꿇을 것인가. 우리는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인하대학교는 그분의 비전으로 탄생한 학교입니다. 우리는 인하 이승만의 정신을 이어받아 인하대학교를 다시 한번 위대한 애국의 전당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인하대학교를 설립할 때 남긴 비전을 다시 한번 가슴에 새깁시다. 인천의 미국 엠아이티와 같은 최고 수준의 대학을 설립하고 싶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인하 대학생이라면 이 정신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 인하인들이 자유민주주의의 바탕 아래 이 비전을 실현합시다. 자유의 가치를 지키고 진실을 알리며 대한민국을 위대한 나라로 만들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운동권 세력이 인하대학교에서 철거한 이승만 동상을 다시 세웁시다. 대한민국을 위해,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그리고 인하대학교가 애국대학으로 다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나아갑시다.
예!
제가 빨갱이는 하면 북으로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빨갱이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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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북으로! 북으로! 북으로!